영어 원서 이 한 권을 제가 계속 반복해서 읽고 있는 이유와 방법, 더불어 이 방법을 적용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영어 원서 읽기의 단점을 보완하는 방법으로 읽기뿐만 아니라 듣기, 말하기, 쓰기도 균형 있게 향상시키고 싶은 분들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제가 요즘에 영어 원서 읽는 방법을 좀 바꿨어요. 책 한 권 씹어 먹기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. 이 방법은 책 한 권을 종이책뿐만 아니라 오디오북도 계속 반복해서 듣고 책에 나온 단어를 백 퍼센트 다 외우고 문장도 백 퍼센트 이해를 하려고 하고 필사도 하고 이렇게 여러 다각도로 적용을 해서 책 한 권을 완벽히 내 것으로 만드는 그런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을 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영어 원서 읽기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입니다. 영어 원서의 장점은 정말 많고 어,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여러 방법을 시도해 봤던 저로서는 가장 추천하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모든 게 완벽할 수는 없죠. 어떻게 영어 원서를 읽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기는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영어 원서만 읽었을 때 부족한 부분이 생깁니다. 제 경우를 예를 들면 저는 영어 원서를 한글책 읽듯이 눈으로만 읽었어요. 그래서 생기는 문제점이 책을 많이 읽다 보니까 어휘가 자연스럽게 늘긴 했는데 소리내서 읽은 적이 거의 없다 보니까 그 단어를 정확히 발음할 줄 모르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. 이럴 경우에는 단어를 알아도 회화에는 써먹기가 힘들어지죠. 또 따로 연습장에 단어를 써서 외우진 않고 그냥 눈으로 어, 보니까 무슨 뜻인지는 아는데 막상 쓰려고 하면 스펠링 실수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어떻게 하면 보완을 할까 생각을 해보다가 이렇게 책 한 권을 다각도로 읽는 방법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이 방법을 택한 두 번째 이유는 계속 반복해서 읽고 싶은 인생책을 만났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적용하는 게 가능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지루한 거를 잘 못 견디고 계속 좀 새로운 거를 찾는 성격이에요. 원서를 읽을 때도 계속 새로운 원서만 읽지 읽었던 책을 다시 읽은 적은 거의 손에 꼽을 정도예요. 읽다 보니까 그 중에서 계속 읽어도 전혀 지루하지 않고 오히려 계속 읽고 싶은 책이 하나 생기더라고요. 어, 좋아하는 책을 읽으면서 영어 원서의 단점도 보완할 수 있고, 어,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고 있는 셈이죠.
이 방법을 적용하고 싶으신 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제가 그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이 첫 번째 책은 제가 서점 갔다가 우연히 사와서 읽게 됐어요. 그래서 첫 번째 읽을 때는 기존의 다른 원서 읽을 때와 마찬가지로 그냥 마음에 와닿는 부분을 밑줄을 쳐가면서 읽었습니다. 어, 이렇게 읽다 보니까 이 책이 상당히 저한테는 재미가 있고 계속 읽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 책을 단순히 반복만 할 게 아니라 좀 완벽하게 소화를 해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. 두 번째 책부터는 책의 단어를 백 퍼센트 다 찾고 연습장에 써가면서 외우기 시작을 했어요. 어, 그런데 첫 번째 책을 보니까 형광펜으로 도배를 해놔서 여기에 단어를 표시하면 눈에 잘 안 띌 것 같더라고요. 이 외울 단어를 밑줄 칠 용도로 책을 하나 더 같은 책을 구입을 했어요. 어, 그리고 읽으면서 외울 단어를 책에 모두 밑줄을 표시하고 단어장을 만들어서 책을 읽고 그날그날 바로 단어도 같이 연습장에 써가면서 외웠습니다. 어, 단어는 완전히 모르는 단어만 밑줄을 친 게 아니고요. 어, 책에서 보면 아는데 막상 쓰려면 자꾸 스펠링 실수가 나는 그런 단어도 적었고요. 또 쓰기나 말하기 할 때 늘 쓰는 익숙한 어휘만 자꾸 사용을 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뜻이나 스펠링을 다 알고 또 제대로 적을 수 있어도 쓰기나 말하기에 잘 활용하지 못하는 단어, 근데 이걸 좀 잘 활용하고 싶은 단어가 있으면 이런 단어도 모조리 밑줄을 치고 단어장에 다 적었습니다. 두 번째 읽을 때부터는 눈으로 읽지 않고 백 퍼센트 소리내서 읽기 시작을 했어요. 세 번째 읽을 때는 필사에 초점을 두고 읽기를 시작했어요. 물론 두 번째 읽으면서 외운 단어도 계속 반복해서 외우면서 완벽히 내 것으로 만드는 것도 함께 하면서 소리내서 읽으면서 필사한 부분을 밑줄을 치면서 읽었습니다. 지금 읽고 있는데 이렇게 밑줄을 치고 그 부분만 필사를 했어요. 이미 여러 번 읽은 상태여서 중요한 대목을 정확히 가려낼 수 있고, 그래서 이 문장만 필사를 하기로 했습니다. 여기에다가 오디오북도 읽기 시작했어요. 오디오북은 제가 읽은 지 한, 한 달 정도 넘었는데요. 저는 주말도 포함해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아침 한 시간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책의 오디오북을 산책하면서 듣기 시작했어요. 그러니까 매일 한 시간 이상을 듣게 되는 거죠. 오디오북 길이가 한 다섯 시간 정도 되니까 지금까지 한 열 번 넘게 들은 것 같아요. 이 오디오북은 속도 조절도 할 수가 있어서 처음에는 원래 속도로 듣다가 어, 속도를 높이고 있고 지금 한 일 점 삼 배속으로 듣고 있습니다. 간단히 요약해서 말을 하면 종이책은 지금 세 번째 읽고 있고 단어는 백 퍼센트 외우고 소리내서 읽고 또 필사를 추가했고 오디오북은 지금 한 열 번 넘게 들은 상태입니다. 어, 종이책은 한 다섯 번까지는 읽을 것 같아요. 오디오북 같은 경우도 한 열 번쯤 더 들어서 한 스무 번 이상은 듣지 않을까. 어, 이게 뭐 일부러 시간을 내서 듣는 게 아니고 산책하면서 듣기 때문에 어, 크게 부담도 안 되고 오히려 산책할 때 지루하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. 어, 저는 지금까지 정말 어, 만족하고 재미있게 하고 있는 방법이고요. 어, 지금까지 하면서 생긴 어, 효과라면 자기 개발서 한 권을 이렇게 완벽하게 소화를 하면 다른 자기 개발서도 조금 더 편하게 읽히고 자기 개발 관련 내용을 다루는 뭐 팟캐스트나 이런 것도 조금 더 수월하게 들리는 것 같아요. 어, 왜냐하면 자기 개발서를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책마다 조금씩 디테일은 달라도 그 말하고자 하는 그 큰 틀 안의 내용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자기 개발서 한 권을 완벽히 마스터하면 다른 자기 개발서도 상대적으로 좀 수월하게 잘 읽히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저는 가끔 뭐 재미있는 책이 있으면 한 달에 한두 권 정도는 이렇게 새로운 책도 읽겠지만 기본적으로 올해는 계속 이런 방법으로 해나갈 것 같아요. 이 방법에 관심이 있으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이 방법을 선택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책 선택입니다. 선정한 책이 정말 계속 읽고 싶을 만큼 관심이 있고 도움이 되는 책인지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이 방법은 지루하면 절대 할 수가 없어요. 영어 배우기에 자꾸 실패하는 게 지루해서잖아요. 어, 저는 이 책으로 하고 있지만 다른 분들은 또 이 책에 관심이 없으실 수도 있어요. 모두 취향이 다 다르니까 자신한테 맞는 책이 있습니다. 어, 읽어보지 않은 책으로 시도를 하면 실패할 확률이 높으니까 처음부터 작정하고 이 방법을 하려고 책을 선택하는 것보다는 책을 많이 읽어 나가시다가 정말 관심이 가는 책을 발견하면 그때 이런 방법을 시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어, 개인적으로 초보자 분들보다는 어느 정도 좀 책을 많이 읽어보신 분들이 어, 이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지금까지 영어 원서의 단점을 보완하는 방법으로 원서 한 권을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 번 읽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